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선화와 함께하는 타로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부터 제가 오픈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시도를 좀 해봤어요. 예쁘게 나오나요? 이제 저와 함께 해주시는 모든 분들 구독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혹시라도 보시는 분들 구독이나 좋아요 버튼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 가는 센스 잊지 마시고요. 오늘은 7월달 제가 솔로운 준비해봤거든요. 7월달에 뭐 항상 이제 뭐 커플이나 뭐 이런 분들 연애운만 올리니까 가끔가다 나는 솔로인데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해본 건요, 7월달 솔로이신 분들 나는 7월에 이제 연애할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준비해봤으니까요. 오늘도 저와 함께하는 시간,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랄게요. 그러면 영상 시작합니다. 네, 오늘은 제가 7월달 솔로운 준비했다고 말씀드렸거든요. 보기는 여전히 똑같이 네 가지 보기 준비했어요. 4, 3, 2, 1번입니다. 네 가지 중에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보기 하나 딱 선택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고르시면 돼요. 똑같이 3초의 시간 드릴 거고요. 3초의 시간 동안 확인 한번 해보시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번호 하나 딱 초이스 하신 다음에 해당 영상 찾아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타로는 예언이나 예측의 도구가 아닙니다. 심리 상담의 도구거든요. 그러시니까 그렇게 참고하시고 지금 해드리는 리딩은 제너럴 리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대1 맞춤으로 정확하게 맞아떨어지지 않으실 수 있다라는 거 감안해 주시고 봐주시길 바래요. 자, 그럼 오늘도 똑같이 3초의 시간 드릴게요. 자, 3, 2, 1, 스타트. 항상 저는 1번부터죠. 예, 사람은 1번부터, 예, 정석대로 가야죠. 이런 거 보면 참 고지식하죠. 자, 오늘도 역시나 이제 1번부터 카드 깔아보도록 할게요. 1번 뽑으신 분들 카드부터 제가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직업운을 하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연애운이에요. 네. 아니, 사람들이 연애 아니면 참 할 말이 없나, 원. 너무 연애만 해요. 네. 아, 저는 이제 연애할 게 없으니까 결혼도 했고 애도 있고. 그래서 난 연애 안 하고 싶은데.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은 핫한 궁금증은 연애인가 봐요. 네. 자, 7월달 솔로 연애운입니다. 나는 7월달에 연애를 할 수 있을까? 1번 뽑으신 분들 먼저 볼게요. 왼쪽에 7월달 1번을 뽑으신 분들의 상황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을 뽑으신 분들이요, 7월 한 달 해결사의 역할을 하시느라 너무 바쁘신 한 달이 될 것이다 라는 카드입니다. 교환 카드거든요. 연애를 한다 할지라도 사실은 연애 상대라기보다 결혼 상대를 찾으셔야 하는 분들이다 라는 개념이에요. 그러시다 보니까 약간 답답하실 수 있고, 나의 마음은 1번을 뽑으신 당사자들의 마음은 답답하실 수도 있으시고, 또한 약간 이렇게 그런 거 있잖아요. 나보다는 남들에게 해결자의 노릇을 더 많이 해주느라 내 볼일을 못 보시는 약간 그런 개념이 조금 더 많으실 수 있겠다. 또한 약간 내가 일을 한다 하더라도 이렇게 밑에 급이 아니라 약간 관리자급으로 올라가시는 분들의 성향이 조금 더 있으시기 때문에 내가 밑에 사람들 거느리고 막 이렇게 살펴줘야 되는 일들도 너무 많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올해 이달에는 연애를 하신다 하더라도 사실 내 마음껏 이렇게 내 마음을 표출하거나 드러내는 게 쉽지 않으시겠다. 일하고 이게 무슨 상황이에요? 라고 한다면 내가 이러한 성향을 가지고 있는 달이 7월이기 때문에 연애를 하실 때도 본능적으로 나의 성향은 미치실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가 돼요. 자, 그랬을 때 나의 현재 연애운은 어떨까요? 1번을 뽑으신 분들의 현재 연애운은 어떨까요? 약간 딱히 누군가가 있으신 건 아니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그냥 만인의 연인이신 느낌이에요. 딱 한 사람에게 이렇게 딱 목 집어서 이렇게 연애를 하시거나 뭔가를 하시는 느낌보다는 약간 이렇게 모든 사람들에게 조금 더 이렇게 열린 기회라 하잖아요. 한 사람을 이렇게 딱 꼬집어서라기보단 많은 분들과 함께 교류를 하고 있는 상황처럼 보이신다. 그러므로 이제 똑같이 뭐 이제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친구들과는 모임자리, 술자리 막 이런 거 등등등등 그런 것처럼 아직까지는 이렇게 욕심 부리지 않고 악마가 떴거든요. 욕심 부리지 않고 좀 이렇게 약간 즐겁게 즐기시면서 약간 고르고 있으신 상황처럼 보이신다라고 보여져요. 자, 그랬으면 7월 달에요. 그럼 나 좋은 인연이 올까요? 라고 쳐다본다면 7월 달에 좋은 인연이 올까요? 남자분들로 치자면 만약에 1번을 뽑으신 분들이 대체적으로 남자분이시다라고 한다면, 그러신다면 지금 7월달 같은 경우는 약간 이렇게 인연을 정리하시는 개념이 되실 수 있어요. 남자분들에게는 여자로서 좋은 인연이라기보다 헤어졌던 인연이라든지 재회를 하시게 되는 인연이라든지 그런 인연들로 약간 정리하시게 되는 개념이 있으실 수 있고, 만약에 1번을 뽑으신 분들이 여자분이셨다라고 한다면 이제 약간 이렇게 소위 말하면 진짜 연애 상대보단 약간 이렇게 결혼 상대로서 어울릴 법한 그런 뭐 약간 좀 가부장적이어도 그런 분들로 어울릴 법한 그런 인연, 혹은 그게 아니라면 혹은 헤어졌었던 인연 있죠. 왜 잠깐 썸 타다가 깨졌거나 뭐 요런 인연들, 그런 인연들이 돌아오실 수도 있겠다라는 개념이에요. 자, 그랬다면 7월달에 내가 그럼 연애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떤 문제점이 있을까? 7월달에 난 어떤 문제점들이 있을까라고 쳐다본다면 약간 생각하고 계획하시는 타입, 그러니까 7월달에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해볼 거야, 저렇게 저렇게 해볼 거야 생각하고 계획한다 하더라도 그게 내 마음처럼 이루어지지는 않는다. 내 계획대로 이루어지지는 않는다. 그러시다 보니 약간 무계획하게 되거나 계획이 좀 무의미하게 되거나 요럴 가능성들이 조금 있을 수가 있겠다. 그럼 7월달에 연애를 하기 위해서 난 어떤 부분에 대해서 조금 조심해야 될까요? 개선 방안이 뭘까요? 라고 쳐다본다면 한순간에 이렇게 소위 말하면 금방 사랑에 빠지는 요런 개념보다는 조금 시간을 들이고 공을 들이는 연애의 방식이 좋으시다. 또한 살짝 나 스스로에게도 그리고 내가 관심 있어 할 그 something 누군가에게도 someone이죠. 예. 그 누군가에게도 조금 여유를 두시는 편이 훨씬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상대방도 배려하면서 조금 시간을 두고 천천히 다가가셔야지 금방 뭐 이렇게 해서 진짜 번개불에 콩 꺼먹듯이 결과값을 이루려고 하시면 되는 일도 되지 않는다라는 그런 개념이세요. 그렇다면 나는 7월달에 연애를 할 수 있을까요? 라고 본다면 분명히 연애하실 수 있는 어떤 기회, 누군가를 만날 수 있는 기회, 누군가 뭔가 진전을 할 수 있는 기회는 올 것이다. 그러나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이렇게 계획을 세운다 하여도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성급하게 굴지 말란 얘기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들을 조심하지 못하신다면 잠깐의 이런 연애 있죠. 소위 말하면 썸 탄다라는 표현처럼 썸 정도밖에는 안 되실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으시다라는 개념이에요. 그러시다 보니 조금 천천히 접근하시는 편이 좋겠다라는 판단입니다. 1번을 뽑으신 분들의 솔로 연애 운이었어요. 자, 이어서 2번을 뽑으신 분들의 연애 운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2번을 뽑으신 분들의 연애운을 봐드리려고 카드를 깔고 있습니다. 항상 그런 것 같아요. 사람은 항상 외롭거든요. 누군가가 있어도 외롭고요. 연애를 하고 있어도 외롭고요. 그러다 보니까요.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은 마음도 참 많이 있으시고 그게 충족이 되지 않으면 많이 흔들리시는 것 같더라고요. 오늘은 좀 그런 분들이 많으셨던 것 같아서 제가 마음이 좀 안 좋은 하루였거든요. 자, 이어서 2번을 뽑으신 분들의 7월달 나는 연애를 할 수 있을까? 솔로 연애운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을 뽑으신 분들이요. 7월달에 어떻게 보면은 고백을 할 수도 있고 고백을 받을 수도 있는 그런 행운의 기회가 주어지는 달. 다만 내 사랑에 대해서 내가 관심 있어 하는 특정 누군가가 있다 하더라도 그 사람에 대해서 지금 되게 막연하거든요. 되게 막연하게 이루어질 수 있을까 어떨까 저떨까 딱히 정해져 있는 것처럼 훅 보이진 않는 거예요. 다만 누구랑 연애를 하더라도 나는 반드시 연애를 하고 싶어 라는 마음이 보이시는 7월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적으로도요. 사실상 지금 현재 2번을 뽑으신 분들은 일적으로도 사실은 굉장히 능력 있으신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사실상은요. 항상 내 옆에 누군가가 있어야 하고 혼자는 못 견디시는 분들이 좀 많거든요. 외로움도 좀 많이 타시고 불안함도 되게 많이 타실 수도 있고요. 그러시다 보니 현실적으로 항상 내 옆에 특정한 누군가를 두시는 편이에요. 혼자 있는 걸 잘 즐겨하시질 못해요. 2번 같은 경우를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러시다 보니 지금 같은 경우도 당장 내 옆에 현실적으로 이렇게 만날 수 있는 사람 혹은 현실적으로 잠깐 뭐 이렇게 연락을 주고받는 사람이 있다든지 그러신 것 같아요. 일도 안 바쁘신 분은 아닐 텐데 요 인연도 연애 부분도 신경을 쓰실라다 보니까 조금 바쁘신 건 아닐까 하는 개념도 보여요. 그렇다면 7월달에 좋은 인연이 올까요? 라고 본다면 2번을 뽑으신 분들은요. 지금 현재 인연도 제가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런데 또 다른 인연도 올 것 같거든요. 소위 표현하면 그렇게 해서 약간 삼각관계가 될 가능성도 보이세요. 그러다 보니까 당장 누군가랑 시작한다라는 막연한 느낌의 시작이거든요. 그러니까 좋은 인연이 들어올 것이고 그러다 보면 자칫 잘못하면 삼각관계가 되실 수도 있겠네요 라고 보여지시는 거예요. 그런 개념이 조금 있으시다 보니까 좀 이제 뭐라 그럴까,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확실히 보이신다라는 개념이에요. 어쨌든 새로운 인연도 오실 것 같다. 지금 있는 인연까지 하면 자칫 잘못하면 삼각관계가 되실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지시는 거고요. 7월달 그럼 난 연애를 하기 위한 문제점은 뭘까라고 쳐다본다면 누군가를 만난다 하더라도 내 마음의 만족이라잖아요. 그 만족이 채워지지 않을 수 있겠다라고 보이거든요. 현실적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연을 잘라내지도 않으세요. 2번을 뽑으신 분들이 딱히 누군가랑 사귈 거야, 나 누군가랑 만날 거야 이렇게 결정하시는 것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인연을 잘라내는 것도 아니시라는 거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인연을 유지를 하실 것 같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두 사람을 만나도 세 사람을 만나도 열 사람을 만나도 마음은 굉장히 외롭겠다라는 거거든요. 마음의 만족감, 마음의 외로움이 채워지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돼요. 그럼 난 어떻게 개선을 해야 할까요? 라고 본다면 카드가 참 그렇네요. 굉장히 본인 자체가 2번을 뽑으신 분들이 능력 있고 정말 괜찮으신 분이거든요. 그런데 스스로에게도 자신이 없고 사랑에게도 지금 사랑을 하는에 있어서 내 연인 혹은 내 사랑의 상대에게도 자신이 없다 소리를 해요. 그러다 보니 조금 본인 스스로에게 자신감을 가지는 만큼 저 상대방이 나를 사랑해줌을 믿어라. 또한 내가 그 사람에게 관심 있다면, 사랑한다면 내 감정을 믿어라. 그러면 거기에 조금 편안한 마음, 그러니까 만족을 하건 안 하건 저 사람을 사랑을 하건 안 하건을 떠나서 그 사람을 상대하고 그 사람을 대함에 있어서 조금 편안한 마음을 먹어라. 그래야지만 조금 이렇게 훨씬 더 나아진 모습이라든지 훨씬 더 나은 어떤 것을 발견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렇다라고 하면 7월 달에 나는 연애를 할 수 있을까요? 라고 본다면 연애를 하는 것도 아니고 안 하는 것도 아니신 그 애매한 중간이시겠다. 뭐 한다면 이대로 가신다면 연애를 하는 것도 아니고 안 하는 것도 아닌 정말 애매한 관계 있잖아요. 할 거는 다 했는데 서로 사귀잔 말은 안 하시는 것 같은 그런 애매한 관계로 남으실 수 있겠다. 그러다 보면은 이제 살짝 다툼수도 좀 있으시다라는 거.
그러시니 요 부분을 개선하고자 하신다면 확실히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개선의 의지를 조금 보이셔서 만족감을 누구로 인해 채울 생각을 하지 마시고 내 마음도 믿고 저 사람 마음도 믿고 내가 저 사람을 사랑하는 내 마음도 믿어야겠지만 나를 사랑하는 저 사람의 마음도 믿어라. 그렇게 조금 편하게 털어놓고 편하게 접근을 하셔야 조금 괜찮으신 관계를 만드실 수 있다라고 보여지십니다. 2번을 뽑으신 분들의 7월달 솔로 연애운이셨어요. 그래요. 마음이 아프네요. <laughs> 마음이 아파요. 네. 이런 거 쳐다보면은 마음이 되게 안 좋아요. 서로에게 사랑함의 관계를 받지 못한다라는 거, 그 마음에 만족이 안 된다라는 거 되게 슬프거든요. 약간 별자리로는요, 처녀자리들이 조금 그런 특징이에요. 처녀자리들은 본능적으로 사람을 만날 때 연애의 대상을 만난다기보다 결혼의 상대자를 찾는 듯이 만난대요. 저도 별자리를 공부할 때 들었던 얘긴데 그런 사람들을 찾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사랑에 대한 만족감이라든지 이런 게 잘 이루어지지도 않을 뿐더러 좀 오래 걸린다 그러더라고요. 이어서 제가 3번을 뽑으신 분들의 카드를 먼저 배열을 해놨습니다. 자, 3번을 뽑으신 분들의 7월달 솔로 연애운, 나는 7월달에 연애를 할 수 있을까? 입니다. 먼저 3번 뽑으신 분들의 7월달 상황 한번 볼게요. 7월달에 3번을 뽑으신 분들은요, 현실적으로 연애에 대해서 뭔가 유지해야 될 부분도 있다. 그러니까 완벽히 솔로라고 보기는 어렵다라는 지금 입장이에요. 그러나 분명히 결정해야 될 것은 있으시다라는 거. 일적으로도 그렇고요. 현실적인 연애적인 부분에서도 그렇고요. 내가 완전히 가진 게 없지는 않다. 그러니까 즉 유지해야 될 것은 있다. 그게 유형이든 무형이든. 그럼에 있어서 지금 현재 그러니까 연애에 대해서만 국한하자면 연애에 대해서 갑은 나다. 내가 무언가 판단하고 고민하고 결정해야 될 부분이 분명히 있으시다라는 거. 자, 그랬을 때 나의 현재 연애운을 한번 보시자면 조금 뭐라 그럴까, 많이 묶여있는 연애, 그러니까 희생을 서로가 서로에게 희생과 의무와 막 이런 걸로 지금 주어져 있는 연애 상황 같아요. 그러니 연애를 한다라고 보기에도 어렵고 안 한다고 보기에도 어려운 상황이지만 어쨌든 서로가 서로에게 사랑으로서의 연애라는 느낌보다는요, 희생하는, 그러니까 의무적인 이런 부분에 대한 연애로서 보인다. 거기에 약간 이렇게 활동성이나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지만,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어떤 사람이야 어떤 특정한 누군가와 함께 이렇게 보냈던 시간이라든지 뭐 이런 추억이라든지 분명히 있기는 하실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 못하는 부분도 조금 있으신 것 같거든요. 자, 그랬을 때 7월달 좋은 인연이 올까요? 라고 본다면 예.
사실 연애에 대한 부분이 지금 3번을 뽑으신 분들은 후회라는 감정도 있다 해요. 제가 앞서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누군가가 분명히 있으셨을 것 같다 혹은 있을 것 같다. 있으셨을 것 같다 과거형, 있을 것 같다 현재형. 과거든 현재든 누군가는 있으셨을 것 같고 그 현재 연애에 대한 입장이 굉장히 많이 희생했던 연애 혹은 의무로서 주어졌던 연애, 사랑이라는 감정에 많이 퇴색했었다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7월달에 새로운 사랑이 올까라고 봤을 때 새로운 사랑의 소식도 분명히 있대요. 컵페이지죠. 분명히 새로운 소식도 온다 해요. 오기는 오는데 사랑에 대한 감정, 연애에 대한 감정이 지금 굉장히 후회하는 감정도 많이 엮여 있거든요. 아픈 감정도. 그러시다 보니까 이건 새로운 인연에 오셔도 사실은 지금 제대로 연애를 하실 수 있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의문이 남은 상황이에요. 그랬을 때 7월달 연애에 대한 문제점이 무엇이냐 한다면 역시나 2번 검, 생각도 많고 고민도 많고 또한 한편으로는 타협되지 않는 내 생각이나 내 의지나 내 감정의 문제겠죠. 100% 만족이라는 건 없다라고 생각하면서도 타협도 안 되고 사실 뭐 이렇게 협상도 안 되고 내 감정이나 내 생각이나 내 마음이나 내 현실이 내 마음처럼 안 되시는 것이 지금 현재 문제이실 것 같다라는 거. 개선 방안을 한번 살펴보자면요. 스스로 만드는 스트레스가 조금 강하시다라는 개념이에요. 남들이 만들어주는 스트레스보다 내 스스로 받는 스트레스가 조금 더 강하신 편이 나온다. 그러시다 보니 내 마음 스스로를 내 마음이 다스려야 한다. 남이 다스려주는 게 아니거든요. 이거는 남이 어떻게 해줄 수가 없는 상황인 거예요. 지금 3번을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본인 마음은 본인이 다스려야 된다라는 개념이시거든요. 그러시다 보니 혼자 스스로 스트레스를 만들어 하시지도 말고 조금 마음을 다스려보는 것은 어떻겠느냐. 그렇게 한다면 7월달에 연애할 수 있을까요? 본다면 사실 쉽게 되실 것 같진 않아요. 앞에 카드가 지금 5번 검이거든요. 쉽게 되실 것 같지는 않지만 본인의 마음을 잘 조절하실 수 있다면 분명히 완지에 있으죠. 현실적으로 무언가 연애할 수 있는 어떤 계기라든지 기회가 반드시 주어질 것이다 라는 개념이에요. 마음을 바꾸는 게 쉽지는 않겠지만 본인들이 이제 3번을 뽑으신 분들이 마음을 좀 조절해 보실 만한 이런 거라도 하신다면 분명히 소식이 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7월달 3번을 뽑으신 분들의 솔로 연애운이셨어요. 희한하네요. 솔로 연애운을 보는데 솔로라 할지라도 다 100% 솔로는 아니다. 뭐 이렇게 진짜 막 아무것도 모르는 안 놓고 솔로는 아니에요. 막 약간 요런 카드들이 <laughs> 나오시니까. 그래요. 네. 이어서 4번을 뽑으신 분들 카드를 배열해 보도록 할게요.
타로는요, 3개월에서 6개월 안쪽에 내가 생각하는 어떠한 결과값에 대해서 보기에는 정말 좋은 매력적인 도구거든요. 그런데 함정이 뭐냐면요, 타로는 집념, 내 무의식을 관장을 해요. 그러다 보니 내 무의식에서 내가 완전히 많이 바랬던 것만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게 있는 상태에서 보시면 내가 원하는 답을 들을 수 있어요. 내가 듣고 싶은 답을 듣는 거죠. 그런데 그게 100% 진실일 확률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그게 좀 함정이에요. 자, 이어서 4번을 뽑으신 분들의 7월달 솔로 연애운을 볼게요. 7월달 나는 연애할 수 있을까요? 4번 뽑으신 분들 현재 상황 한번 먼저 보자면요. 이달에는요, 이동수가 굉장히 많다라고 보여지시죠? 완즈나이트예요. 내가 해야 되는 일도 되게 많지만, 그러니까 요런 분들, 4번을 뽑으신 분들이 대체적으로 회사에서 본다면 중간관리자급의 분들인 거예요. 위에도 챙겨줘야 되고 아래도 챙겨줘야 하는 약간 그런 개념이시거든요. 그러시다 보니 이렇게 저렇게 움직일 일도 많고 동선도 많고 할 일도 많고 그런 7월 한 달이 아니실까. 거기에 나는 원래 이렇게 주변으로다가 두루두루 챙기셔야 하는 타입인 거예요. 여왕이죠. 보통 내명부로 관장한다 하잖아요. 옛날 중전들은 그런 것처럼 이렇게 내 주변으로도 이렇게 막 챙겨줘야 되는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7월 달에 움직임도 많고 할 일도 많고 그러신 한 달이시다라는 거. 그랬을 때 나는 현재 연애운이 있을까요? 어떻게 보면 프로포즈를 받으셨을 수도 있고요. 프로포즈를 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4번을 뽑으신 분들은 분명히 누군가로부터 소식을 기다리고 있는 게 있다라는 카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다 이제 같이 뜨는 게 프로포즈 카드예요. 사실 컵기사라는 카드예요. 내가 받은 것도 있을 수 있지만 한 것도 있을 수가 있고, 이렇게 연애라는 부분에 대해서, 연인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논제했던 부분들이 있으시고 그걸 기다리고 있으신 부분들이 있으실 것이다라는 거. 그랬을 때요, 새로운 사랑이 올까요? 라고 본다면 마음은 늘 언제나 want you, 나는 원해. 그러나 앞에 5번 펜타죠. 새로운 사랑이 있을 리가 없어 라는 얘기의 <laughs> 개념이에요. 누군가 그러면 이제 딱 머릿속에 이제 이걸 뽑을 때 생각했던 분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개념이죠. 자, 그랬을 때 그러면 7월달 연애운의 문제점은 뭘까요? 7월달 연애 4번 뽑으신 분들 7월달 연애운의 문제점은 10번 완즈. 그러니까 힘들다예요. 예, 그냥 육체적으로 힘들다, 피곤하다, 내가 힘들다라는 개념이에요. 거기에 검퀸이죠. 다 내가 할 수밖에 없어요. 4번을 뽑으신 분들이 다 내가 본인들이 직접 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내가 너무 힘들대요. 사실 연애할 시간도 이러면 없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힘들다는 얘기가 돼요. 그럼 개선 방안은 무엇일까요? 되게 웃긴데요. 다 내가 해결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이제 내 상급자라던가 조언을 줄 수 있는 누군가가 있으시단 얘기예요. 그런 분들에게 조금 이렇게 조언도 구하시고 이렇게 좀 이렇게 같이 해결해 달라고 요청도 하셔라. 또한 그와 동시에 내가 포기해야 할 거, 내가 선택해야 될 거 선택을 하셔야 한다라는 개념. 어떤 말이냐면 제가 가끔 저희 이제 손님들한테도 이야기하는 말이지만 100% 만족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때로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때론 포기도 해야 되고요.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또 선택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과 저것 양손의 떡을 다 쥘 수 있으면 좋겠지만 양손의 떡을 다 쥘 수 없다면 한쪽은 선택을 해야 한다라는 개념이에요. 그렇다면 나는 7월달에 연애할 수 있을까요? 설사 근데 앞에 조건이 이행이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분들은 7월달에 내가 생각했던 어떤 인연과 분명히 좋은 소식은 있으실 것이다. 다만 이러한 개선 부분, 그러니까 현재의 내 현실의 상황들에 대해서 본인들이 개선의 의지를 하지 않으신다면 사실 아픈 건 내 마음인 거죠. 연애는 할 수 있고 내 현실을 유지는 하겠으나 그로 인해 고민이 생기는 건 나라는 얘기가 돼요. 4번을 뽑으신 분들이란 얘기가 되거든요. 그걸 누구한테 이해를 받을 수도 이해를 시킬 수도 없는 문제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시면 본인들이 너무 힘들어지실 수 있다라는 개념이에요. 자, 4번을 뽑으신 분들의 7월달 솔로 연애운이셨거든요. 개념을 정리해보자면 분명히 기다리는 소식은 누군가가 있고 새로운 연인이나 뉴페이스는 일단 없다. 내 주변의 사람 중에 하나다. 사실 이달에는 연애할 시간도 안 나오기는 하지만 만약에 특정한 누군가와 연애를 하시게 되신다면 반드시 현실에 조금 힘든 문제점, 뭐 일하시면서든 뭐든 간에 그런 것들을 좀 정리하시고 선택하실 필요가 있으시다라는 거. 그래야지만 인연을 조금 유지하시는데 수월하시지, 그렇게 정리하시지 않는다면 본인들이 너무 힘들어질 가능성이 있으시다라는 겁니다. 자, 요렇게 해서 4번 뽑으신 분들의 7월달 솔로 연애운까지 살펴봤습니다. 어떻게 재밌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자, 재밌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카드 정리 한번 해보고 올게요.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 저랑 함께 7월달 솔로 연애운 한번 상담해보셨는데 재밌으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이렇게 종합해보니까 대체적으로 누군가는 있으셨던 연애운이셨어요. 네, 저도 오늘 함께 한 시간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다음 시간엔 뭐 준비할지 아직은 미정이거든요. 재밌는 거 한번 준비해볼게요. 또한 저희 채널에서, 그러니까 제 채널에서 이제 무료 상담도 좀 접수를 받을 예정이에요. 함께 공유하고 싶으신 뭐 분들이 있거나 혹은 정말 간절하신 상담에 뭐 내용이 있으시거나 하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무료 상담 접수 영상, 안내 영상 나갈 거기 때문에 그 안내 영상에다 같이 접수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오늘도 저랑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자, 영상 보시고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다 하시는 분들요, 좋아요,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가시고요. 또한 혹시 선화와 함께 체험해보고 싶은 타로가 있으시다라는 것도 댓글이나 뭐 이런 데 같이 남겨주시면 참고해서 이렇게 다음 컨텐츠를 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더운 날씨가 너무너무 계속되고 있습니다. 더운 날씨에도 여러분들 더위 조심하시고요. 이럴 때일수록 일사병도 조심하셔야 되고 냉방병도 조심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 네, 폭염경보가 날루날루 울려가는 날이지만 저와 함께 하시는 시간은 시원하고 행복하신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시간도 좋은 시간 되시길 바랄게요. 그럼 선아는 여기서 오늘 마무리 멘트 할게요. 여러분 안녕.